네, 안녕하세요. 연필입니다. 네, 오늘은 어, 동탄 아파트 좀 한번 알아볼게요. 어, 오늘 이제 경매 낙찰된 것들도 이, 이것저것 좀 있었는데, 음, 오늘 제가 어제 영상 찍은 거 중에 그 삼 분 아파트 나왔었거든요. 그거 이제 한번 결과를 봐보면은, 제가 이제 이거를 삼십이 평이고 스무 명에 오억에서 오억 천 했는데, 어, 스무 명까지는 안 들어왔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예, 보니까 그 조금 역에서도 좀 거리가 있고 그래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사람들 눈에는 조금 그렇게까지 끌리진 않아서 그랬을 수도 있거든요. 예, 역세권이었으면 좀 더 들었을 수도 있는데, 어, 확실히 거의 이런 거는 실거주자가 받아갈 가격 정도면 괜찮거든요. 이 투자자분이 가져가기에는 좀 가격대가 조금 애매하고, 예, 실거주 받아가지고 이제 인테리어 좀 하면은 인테리어 비용 아끼는 정도? 예, 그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고, 어, 제가 이제 얼마 전에 강남 아파트 보고 이제 삼풍 아파트도 이제 오십육 평짜리 봤는데 삼십칠억 팔천에 받아갖고, 이게 제 기억으로 그때 매물이 한 사십억 정도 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음, 매물을 보면 이게 오십육 평이니까 얼추 한 사십억 정도 있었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가지고 있으면 저는 뭐 실거주 하셔도 뭐 괜찮죠. 예, 저는 실거주 같은 거 이런 거 하는 거 추천드려요. 예. 어, 그리고 또 경매 사건들 보면, 음, 얼마 전에 제가 양주에도 이제 이거 일종 일반 주거지역 해가지고 뭐 삼억 사천 정도에 받았는데, 계산기로 한번 계산해 볼까요? 예, 계산기를 보면 한 백이십오만 원 정도에 받았는데, 이 경매 물건에서 조금 더 안쪽에 있는 게 한 백이십만 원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시세보다는 조금 싸게 받은 것 같아요. 예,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 그러니까 이런 낙찰 물건들을 계속 저도 추적을 하면서 계속 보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것도 내 생각이랑 뭐 다른지 맞는지 한번 이런 것도 체크를 해보고, 예, 계속 예측을 하고, 또 어, 계속 시세 트래킹도 해보고 현장도 많이 가보고, 예, 임장도 너무 날 잡아서 가지 마시고 평소에 이제 좀 다녀보세요. 다니면서 어, 이 지역엔 뭐가 있었지 뭐가 있었지 하면서 뭐 시간이 되면은 부동산 들어가서 한번 뭐 이것저것 물어도 보시고, 예, 그러면서 되는 거지, 뭐 날 잡아서 임장 가고 그러면요, 어, 그게 자꾸 너무 일로 느껴져요. 예, 그러니까 일로 느껴지지 말고 생활의 일부분으로 느낄 수 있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동탄 아파트를 제가 동탄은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수도권 남부에서 제일 좋은 데라고 하면은 결론적으로 이제 동탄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경부축이고, 그리고 지티엑스가 A 노선이 이제 조금 있으면 개통은 하죠. 뭐 일 차로 어, 파주에서 서울역까지 하고, 어, 저기 어디야, 동탄에서 수서까지 하고, 그리고 삼성까지 연-, 연결되는 거는 거의 뭐 이천이십팔 년 얘기하는데 제가 볼 때 거의 한 이천삼십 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만큼 시간이 조금 더 남았거든요. 그래도 동탄이 일단은 어, 거의 수도권 남부의 최대 신도시급이고, 신도시고 또 동원, 동, 동투가 그렇게 나눠져 있어서 이제 뭐 살기도 좋고 서울 접근성이 좋죠, 결론적으로는. 그래서 경매 물건 보다가 한번 제가 본 게 있는데 이제 이거거든요. 이제 뭐 동탄역 유보라 여울숲 해가지고 음, 한번 보시면은 뭐 제 개인적으로 괜찮은 건 초품하고, 저는 이제 일반적으로 모르는 도시를 했을 때 어디가 제일 괜찮냐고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학원가 쪽이 좋다고 말을 하거든요. 뭐 항상 제가 많이 강조하긴 하는데, 이제 동탄을 내가 잘 모른다 그러면 이제 아실을 들어가셔가지고 부동산 여기 네이버에서 아실을 치시면은 아파트 실거래, 실거래 앱이 따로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동탄을 한번 보면 음, 지금 경매물건 여기가, 여기 반석초 여기거든요. 근데 이쪽이 이제 학원가가 한 팔십 개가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단지를 빼고 보면 이 동탄에 팔십 개, 칠십이 개, 구십이 개, 사십사 개. 그래서 이 초품화에 그나마 동탄에서도 학원가가 많은 쪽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데를 제일 안전하다고 봐요. 예. 더구나 초품하고 여기 학원가까지 걸어, 그래서 이쪽, 그 다음에 이 안에서도 이런 학원가, 그 다음 이쪽, 이쪽 학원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학원가가 제일, 어, 괜찮다고 보고, 뭐 동네 분위기마다 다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학원가를 선호하거든요. 예, 그게 어쩔 수 없는 또 논리기도 하고. 예, 그래서, 어, 이제 권리 분석을 보시면은 뭐 대부업체에서 이제 뭐 오백만 원 걸어놨는데 이거는 형식상 걸어놓은 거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이제 시세가 지금 전용 이십오 평이 사억 오천 정도 나왔는데, 이건 이제 그 뭐야 그 시세만 잘 보고 가면 되거든요. 요즘 매, 매물 보면은 전용이 전용 팔사니까 오억 팔천에서 오억 구천 되고, 경매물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억 오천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어, 시세가 옛날 시세 보면은 거의 칠억 정도까지 갔었던 거예요. 네, 칠억 정도까지 갔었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한 오억 팔천, 뭐 경매 물건으로 치면 사억 오천인데, 이런 거는, 이런 것도 한번 예측을 해볼까요, 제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것도 한 오 점 사에서 오 점 육억? 동탄이 확실히 좋으니까 제가 볼 때 이거 조금 한 열다섯 명, 스무 명 들어올 것 같거든요. 한 스무 명? 이런 것도 이렇게 적어놓고 한번 나중에 어, 실제로 결과가 어떤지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래서 동탄이 보는, 보면은 지금 인, 인동선 지금 짓고 있고, 인동선이 이제 인덕원에서 이렇게 능동역, 반송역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오고, 그리고 뭐 이거는 아직 뭐 교통망 발표만 했다는데 분당선이 뭐 이렇게 기흥역, 동탄역 이어질 거라는 그냥 발표는 있었고, 인동선은 최근에 공사를 했거든요. 그리고 뭐 용인선은 동탄이랑 상관없으니까. 그래서 동탄이 그냥 이 지도로 보면은 동일이 왼쪽에 있고 동이가 오른쪽에 있거든요. 그리고 이 오른쪽을 보면은 남사, 남사 이도, 남사읍, 남사신도시 이동읍 여기 발표난 데가 이 오른쪽에 있고, 그래서 이 발표가 나면서 반도체 발표가 나면서 동탄 쪽이 어 사실 더 좋아졌어요. 왜냐면은 이쪽이 더 발전을 하기 때문에 일자리도 많이 생기고 하면 사실 수혜가 보이는 것이 이쪽 동탄이긴 하거든요. 이 동투. 예, 동원이 사실 연식이 벌써 이게 이천칠 년 정도 됐고, 이 동투 이런 데 보면은 동투만 해도 이천십오 년식이란 말이에요. 여기도 보면은 이게 묵동, 아니, 목동이죠. 이런 데 보면은 금강펜테리움 이천십팔 년식. 그래서 동원보다는 동투, 동투가 조금 신축에 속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동원 사시는 분들이 동투를 또 살고 싶으신 그런 게 있는데, 동탄이라는 도시 자체가 이제 원래는 동탄면이었다가 이제 경부축으로 개발이 되면서 어, 아파트가 어마무시하게 생겼는데, 이게 맨 처음에 동탄 신도시 개발할 때 이걸 누가 들어오겠냐라는 의견도 굉장히 많았어요. 왜냐면 굉장히 정말 많은 아파트를 지었고, 그리고 이제 예전만 하더라도 기흥 이, 이쪽 용인 좀 아래만 내려오면 되게 멀다고 느껴졌거든요. 그만큼 물리적 그 거리 그리고 심리적으로 느낀 거리가 굉장히 컸는데, 이제 지티엑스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출퇴근 버스도 엄청 다니거든요. 그리고 여기 사시는 분들이 이제 뭐 이쪽 수원에 있는 삼성에 다니시거나 이쪽 화성 쪽에 일자리가 되게 많아요. 이 화성에서도 이 공장지대 쪽으로 서울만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확실히 화성시가 오른쪽엔 동탄, 어, 왼쪽에는 그 공장지대. 그래가지고 이, 예, 그 화성이 지자체가 수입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이런 아실 같은 데 보시면은 음, 지금 신분당선도 광교 호매실까지 해가지고 봉담까지 이어달라고 하고 있거든요. 예. 광교 호매실은 예, 예타 통과했고, 호매실부터 이 봉담역까지는 일단 교통망 발표만 했는데, 이제 확실히 화성 쪽에서 좀 많이 어, 어필을 하고 있, 거든요. 뭐 재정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그래서 사실 동탄은 앞으로 더 좋아질 수밖에 없다고 보고, 이 지티엑스 A 노선이 생기면은 더 좋아질 거라고 저는 봐요. 예, 그래서 동탄 같은 데가 막상 가보면 아파트도 되게 많고 살기도 좋거든요. 예, 저는 동탄 굉장히 어, 좋게 봅니다. 또 수도권, 수도권 남부축으로 계속 개발이 되기 때문에 어, 이게 먼 훗날 얘기가 되겠지만은 남사 이동읍에 또 많은 일자리가 생기면은 어, 이 일자리에서 어, 주거로 또 수혜를 보는 게 저는 동탄이 많이 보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항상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동탄도 동원이랑 동투랑 좀 차 가지고 있으시면 많이 다녀보세요. 예, 동탄이 엄청 커요, 생각보다. 예, 생각보다가 진짜 엄청 크거든요. 여기 쪽 일자리도 좀 있고 이제 산업단지도 되게 많고, 왼쪽으로 가면은 이제 병점, 구도심 병점이 있고, 아실로 보시면은 이 위쪽에 이제 삼 기 신도시, 진안 신도시가 또 생기고, 이제 여러 가지 이 동탄 옆쪽으로도 굉장히 어, 호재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참에 한번 분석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동탄에서 국민평형으로 살, 실거주 하는 거 어떠냐라고 했을 때, 어, 저는 굉장히 좋게 봅니다. 예, 그러니까 동탄도 한번 눈여겨보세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내일은 또 다른 얘기로 찾아뵐게요. 네, 감사합니다.